비가 오는 수요일 아침 청년 QT 청큐의 정광호 전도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다니엘서 이 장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다니엘은 하나님으로부터 은밀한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는 처형당할 위기에 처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망치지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음을 어제 말씀을 통해 보았는데요. 하나님께서 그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습니다. 다니엘은 곧바로 근위대장 아리옥을 찾아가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다며 왕에게 인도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리옥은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에게 가는데요. 그는 왕에게 다니엘을 유다 자손 중에 사로잡혀온 그는 왕에게 다니엘을 유다 자손 중에 사로잡혀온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소개합니다. 일 장에서 이미 다니엘과 세 친구는 그 누구보다 탁월하며 지혜로웠다고 알려졌지만 아직 왕에게는 다니엘은 낯설고 알려지지 않은 인물임을 말씀을 통해 엿볼 수 있습니다. 어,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에게 정말 꿈을 해석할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아마도 신참이었던 다니엘이 정말 꿈을 해석할 수 있을까? 아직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에 담대하게 왕 앞에 서서 대답합니다. 이 꿈은 바벨론에 있는 지혜자도 점성술사도 술객들은 결코 대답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분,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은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그 꿈을 꾸게 하셨고 그 꿈을 통해 앞으로 일어날 일을 계시하고 있음을 고합니다. 이는 모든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바벨론과 느부갓네살 왕의 운명 또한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겠지요. 다니엘은 계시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말함으로 느부갓네살 왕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함을 교훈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 왕의 꿈과 해석을 가르쳐 주신 것은 자신의 지혜가 남들보다 뛰어나서가 아니라고 합니다. 자신은 오직 하나님의 도구로 왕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리라는 사명을 받았을 뿐이라 합니다.
다니엘은 왕의 꿈을 해석하기에 앞서 꿈의 내용을 재현합니다. 왕은 꿈속에서 금으로 된 머리, 은으로 된 가슴과 두 팔, 놋으로 된 배와 널쩍다리, 쇠로 만들어진 종아리와 발, 그리고 진흙으로 만들어진 발, 어, 이 크고 두려운 신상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돌이 날라와 그 신상을 산산조각내고 그 돌은 큰 산이 되어 세상에 가득했다 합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이 꾼 꿈을 정확하게 재현했고 이를 통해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권세자를 다스리시며 사람의 꿈이나 생각조차 모두 꿰뚫고 계심을 드러냈습니다. 포로로 끌려온 어린 소년에 불과했던 다니엘이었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권세에 붙들리자 느부갓네살 왕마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능력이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결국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영원할 것 같았던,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것들도 하나님께서 치시겠다 하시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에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다니엘이라는 유대의 어느 작은 소년을 택하여서 느부갓네살 왕이 다시 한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랬던 것이겠지요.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영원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순신 장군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사람이 길목을 잘 지키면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물론 목숨을 내놓아야 하겠지요. 한 사람을 통하여서 유다가 이스라엘이 변화되었습니다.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왜구의 침략을 방어할 수 있었듯이 한 사람의 능력은 정말 위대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여 주셔야지만 가능한 것이겠지요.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낯선 자로, 이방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유만으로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연약한 사람으로, 낯선 사람으로, 우리가 아직 알려지지 않은 그런 사람으로 우리를 평가하고 우리를 바라보지만 우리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받기를 원하시고 우리 한 사람이 이 세상 가운데 밝은 빛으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하여서 어둠 속을 밝게 비추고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 세상 가운데 흘러가는 귀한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시는 우리 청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해요. 아, 오늘은 명량의 한 장면을 이렇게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